청취자분께서 보내주신 자료로 오늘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캐어유니스의 매주 금요일 연재되는 칼럼인데요. 산으로 출근하는 남자, 줄여서 산출남으로 활동하시는 김한기 작가님의 펜드로잉 칼럼입니다. 제목이 요한복음 말씀 묵상 십오 장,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아, 이 칼럼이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있어요. 이게 단순히 성경 구절을 그냥 해설하는 데서 그치지가 않거든요.
네네.
작가님이 실제로 음, 아프리카 차드 선교사님 요청으로 현지어 성경 번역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셨대요.
와, 직접요?
네. 그러면서 이제 요한복음 삽화를 직접 그렸던 그 경험이 여기 고스란히 녹아 있는 거죠. 말 그대로 체험기인 셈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주 익숙한 이 성경 구절이 한 예술가의 손끝, 그 펜끝을 통과하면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좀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머릿속으로 아는 것과 그걸 한 장의 그림으로 그려내는 것?
그렇죠. 그 사이에는 어떤 간극이 있을까? 어쩌면 추상적인 개념이 구체적인 현실하고 딱 부딪힐 때 우리가 미처 몰랐던 본질이 드러날지도 모르겠습니다.
바로 그 창작의 여정을 따라가 보는 게 오늘 우리의 목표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칼럼의 시작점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작가님이 먼저 요한복음 십오 장에 나타난 신분의 반전이라는 개념에 주목을 합니다.
네, 신분의 반전?
사실 종교적인 맥락에서 우리 스스로를 생각하면 보통 뭐 종, 하인, 죄인 이런 단어들이 먼저 떠오르잖아요.
그쵸, 익숙한 단어들이죠.
작가님 본인도 성경 속 물떠온 하인의 역할이 가장 익숙하다고 고백하고요.
보통 신과 인간의 관계를 그렇게 수직적으로 생각하기가 쉽죠. 절대적인 존재, 그리고 그 앞에 한없이 작은 피조물.
네.
그런데 바로 이 요한복음 십오 장이 그 고정관념에 아주 강력한 균열을 냅니다. 칼럼에서 인용한 구절이 핵심이죠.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아, 종에서 친구.
네, 종에서 친구로의 변화. 이건 단순한 호칭 변경이 아니에요. 관계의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는 선언인 거죠.
친구라. 근데 솔직히 좀 어색하게 들리기도 해요. 이게 약간 회사에 갓 입사한 신입사원한테 회장님이 다가와서 어이, 김대리, 오늘부터 우린 그냥 친구야 라고 말하는 느낌이랄까요?
<laughs> 물론 뭐 기쁘고 영광스럽겠지만 동시에 그래서 제가 뭘 어떻게 해야 하죠? 이런 혼란스러움도 있을 것 같거든요.
아, 그거 아주 정확한 비유입니다. 바로 그 혼란스러움이 핵심이에요.
아, 정말요?
네, 종의 역할은 명확하잖아요. 주인의 명령을 듣고 그대로 따르면 되죠. 굉장히 단순한 관계입니다.
그렇죠.
하지만 친구는 달라요. 친구 관계에는 상호적인 이해, 신뢰, 그리고 소통이 필요하죠.
일방적인 명령이 아니라 대화가 오가는 관계고요.
아, 관계의 성격 자체가 바뀌는 거군요.
맞습니다. 즉, 이 구절은 단순한 복종을 넘어선 훨씬 더 깊고 성숙한 관계로의 초대인 셈입니다. 작가님이 이걸 대가 없는 오직 은혜라고 표현한 이유도 거기에 있는 거고요.
그렇군요. 우리가 뭘 잘해서 얻어낸 지위가 아니라 그냥 일방적으로 주어진 새로운 관계 설정이다.
바로 그거죠.
아, 수동적으로 명령을 따르는 존재에서 능동적으로 관계를 맺어가는 파트너로의 격상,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 엄청난 신분의 변화를 설명하기 위해서 요한복음 십오 장은 아주 유명한 비유를 제시하는데요.
네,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로 포도나무와 가지 비유죠.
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라는 구절입니다. 이 비유가 방금 말한 그 친구라는 관계를 시각적으로 아주 잘 보여줘요.
어떻게 보여주는 거죠?
이 비유의 핵심은 두 가지인데요. 연결성 그리고 의존성입니다.
연결성과 의존성?
네, 가지가 스스로 열매를 맺는 게 아니라 포도나무에 단단히 붙어 있을 때, 즉 연결되어 있을 때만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연결이나 의존이라는 단어가 어, 요즘 시대에는 약간 부정적으로 들릴 때도 있잖아요.
아, 그런 면이 있죠.
너무 의존하면 주체성이 없어지는 것 같고 때로는 혼자서도 잘 해내는 게 미덕처럼 여겨지기도 하고요. 이 비유가 말하는 의존성은 그런 의미는 아닌 거겠죠?
좋은 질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의존은 예속이나 종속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오히려 생명의 근원과의 연결을 의미하죠.
생명의 근원?
네. 예를 들어 스마트폰이 아무리 최신 기종이라도 전력에 연결되지 않으면 그냥 비싼 벽돌이잖아요.
하하, 맞네요.
가지가 포도나무에 연결되는 건 자신의 정체성을 잃는 게 아니라 오히려 가지로서의 잠재력을 백 퍼센트 발휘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겁니다.
아,
칼럼에도 인용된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는 구절이 바로 그 의미죠. 일종의 생산적인 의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생산적인 의존이라는 표현이 딱 와닿네요. 자, 이제 작가님은 이 심오한 신학적 메시지하고 생생한 비유를 한 장의 그림으로 옮겨야 하는 과제를 받은 겁니다.
네, 포도나무와 가지, 그리고 풍성한 포도 열매를 그려야 하죠.
그런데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정말 재미있어집니다. 이 거룩한 묵상이 아주 현실적이고 어쩌면 좀 엉뚱하게까지 들리는 질문들하고 부딪히기 시작하거든요.
바로 그 지점이 이 칼럼의 백미라고 생각합니다. 추상적인 개념이 구체적인 창작이라는 행위하고 만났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주죠.
작가님이 던지는 질문들이 이렇습니다. 한국 포도와 유대지방 포도는 어떻게 다를까?
음.
포도알의 크기나 당도는? 적포도주와 백포도주는 왜 나뉘지? 용도가 다른가?
솔직히 저는 그냥 포도를 그리면 되는 거 아닌가 싶었거든요. 그런데 이분은 와인 문화가 익숙하지 않아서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다며 깊은 고민에 빠졌다고 고백합니다. 와, 이렇게까지 파고들어야 하는군요.
이게 바로 머릿속의 개념과 펜 끝의 실체 사이의 간극인 거죠.
간극이요?
네, 우리 머릿속에 있는 포도라는 이미지는 사실 굉장히 막연하잖아요. 하지만 그걸 종이 위에 그리려면 모든 걸 결정해야 합니다. 잎사귀 모양, 줄기의 굵기, 포도알이 얼마나 빽빽한지, 색깔은 보라색인지 청록색인지.
아, 그렇네요.
그 모든 디테일을 결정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문화적, 역사적 배경에 대한 구체적인 질문이 따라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거 약간 이케아 가구 조립하는 거랑 비슷한 느낌인데요. 설명서 그림만 보면 다 알 것 같은데 막상 해보면 나사 하나가 안 맞아서 모든 게 멈춰버리는 그런 순간이요.
<laughs> 정말 적절한 비유입니다. 바로 그거예요.
머릿속에 완성된 책장이랑 눈앞의 널빤지들 사이의 거리 같은 거군요.
맞습니다. 작가님은 지금 수많은 널빤지와 나사를 앞에 두고 망연자실한 상태인 거죠.
그래서 이 딜레마 속에서 작가님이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아주 현실적이면서도 흥미로운 결정을 내립니다.
네.
이천 년 전 유대 지방의 포도를 상상해서 그리는 대신에 가까이에서 직접 보고 관찰할 수 있다는 이유로 한국산 포도를 그리기로 한 겁니다.
음, 그렇죠.
그런데 잠깐만요. 이거 좀 쉬운 길을 택한 건 아닌가요? 엄연히 성경삽화인데 역사적 고증보다는 그냥 주변에서 보기 편한 걸 그렸다는 거잖아요.
네.
이건 진실성이나 진정성의 문제로 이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요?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던져주셨네요. 과연 무엇이 더 진실한 표현일까요?
네.
여기서 우리는 진실성의 종류를 좀 구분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는 역사적 진실성이에요. 고증을 통해서 이천 년 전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자랐을 포도 품종을 최대한 비슷하게 재현하는 거죠.
네, 고증.
그리고 둘째는 경험적 진실성입니다. 작가 자신이 직접 보고, 만지고, 맛보고 그 본질을 가장 깊이 이해하고 있는 대상을 통해서 그 안에 담긴 보편적인 진리를 표현하는 거죠.
아, 진실성에도 종류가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습니다. 작가님은 후자를 택한 겁니다. 한 번도 본 적 없는 대상을 어설프게 상상해서 그리는 것보다 자신이 가장 잘 아는 한국 포도를 통해 포도나무와 가지라는 비유가 담고 있는 생명력, 연결, 풍성함의 본질을 더 진실하게 담아낼 수 있다고 판단한 거죠.
음,
이건 예술 창작에서 굉장히 중요한 선택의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 셰익스피어의 로미오와 줄리엣을 현대 서울을 배경으로 각색한 연극이 원작의 진실성을 훼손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오히려 더 와닿을 수도 있죠.
바로 그겁니다. 오히려 현대 관객들에게 그 사랑과 갈등의 본질을 더 절실하게 전달할 수도 있죠. 작가님의 선택도 같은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껍데기를 똑같이 만드는 것보다 알맹이의 정신을 제대로 전달하는 게 더 중요할 수 있다는 말씀이네요.
맞습니다. 오히려 자신이 잘 모르는 것을 아는 척하며 그리는 것이야말로 더 기만적일 수도 있고요.
아.
자신의 경험에 정직하게 발을 딛고 서서 보편적인 진리를 향해 나아가는 것, 그게 작가님이 선택한 진실성의 길이었던 셈이죠.
그런데 이 포도에 대한 궁금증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렇죠. 꼬리에 꼬리를 물죠.
네, 하나의 질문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작가님의 탐구는 이제 신약 성경을 넘어서 구약 성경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일종의 지적 탐구의 연쇄 반응이 일어난 거죠. 창작 과정이 낳은 아주 흥미로운 결과물입니다.
네, 작가님은 구약 성경 민수기에 나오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이 가져온 포도송이 이야기에까지 이르는데요. 칼럼에 인용된 구절이 정말 압도적이에요.
아, 그 장면.
포도송이가 달린 가지를 베어 둘이 막대기에 꿰어매고 라는 부분입니다. 포도 한 송이를 두 명의 장정이 막대기에 꿰어 어깨에 메고 와야 했다니, 이건 거의 만화 같은 장면 아닌가요?
그렇죠. 우리가 아는 포도랑은 차원이 다르죠. 칼럼에 이스라엘 과일 가게나 중동지방 포도송이 사진이 함께 실려 있는데 그걸 보면 작가님의 궁금증이 더 깊이 이해가 돼요.
아, 사진이 있었군요.
네, 확실히 우리가 마트에서 보는 캠벨이나 거봉과는 포도알의 크기나 송이의 밀도가 다르죠. 물론 성경의 묘사는 그 땅의 풍요로움을 강조하기 위한 과장된 표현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지점에서 작가님이 아, 내가 아는 포도가 전부가 아니구나 라는 사실을 깨달았다는 겁니다.
아,
자신의 경험적 진실성에서 출발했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걸 알게 된 거죠.
그래서 더 깊은 탐구가 필요하다고 느낀 거군요.
네,
결국 이 모든 고민과 탐구의 과정을 거쳐서 작가님은 성경 삽화라는 작업을 제대로 해내기 위해 자신에게 무엇이 필요한지에 대한 네 가지 결론을 내립니다. 이걸 들어보면 비단 그림 그리는 일에만 해당되는 얘기가 아닌 것 같아요.
맞습니다. 어떤 분야든 깊이 파고들기 위한 일종의 로드맵처럼 들립니다.
첫째, 막연한 상상이 아니라 궁금증에 대한 사실 확인, 즉 검증이 필요하다.
검증.
둘째, 혼자서는 안 되니 자문을 구할 수 있는 성경 전문가를 알아야 한다.
네트워크네요.
셋째, 사진만으로는 부족하니 이스라엘 현지를 직접 가봐야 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과정 위에 묵상에 묵상을 거듭해야 한다.
이 네 가지 결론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딱 압축해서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결국 하나의 의미 있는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과정은 단순히 손재주 같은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지적인 탐구, 전문가와의 협력, 직접적인 체험, 그리고 깊이 있는 내면화, 이 네 가지 바퀴가 함께 굴러가야만 비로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와, 처음에는 그냥 포도를 그리면 되지라고 생각했던 작은 일이 결국 이렇게 총체적인 프로젝트로 확장된 셈이네요.
그렇습니다.
그러네요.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듯이 창작이라는 행위 역시 수많은 다른 분야의 지식과 경험, 그리고 깊은 성찰에 단단히 연결되어 있어야만 비로소 하나의 의미 있는 열매를 맺을 수 있다. 이런 이야기로 들립니다.
그러다가 결국 요한복음 십오 장의 메시지, 즉 연결되어야만 열매를 맺는다는 그 진리를 온몸으로 직접 체험하게 된 거죠.
아, 창작의 과정 자체가 메시지의 증명이 된 셈이군요.
바로 그렇습니다.
정말 흥미롭네요. 오늘 우리는 김한기 작가님의 칼럼을 통해서 아주 익숙했던 요한복음 십오 장의 말씀을 완전히 새로운 각도에서 들여다봤습니다.
네, 종에서 친구로 변화하는 신분의 반전이라는 그 추상적인 메시지에서 시작해서
그 메시지를 담은 포도나무 비유, 그리고 그 비유를 한 장의 그림으로 옮기는 과정에서 작가님이 마주했던 아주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고뇌들까지 함께 따라가 봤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한 문장으로 요약한다면 저는 이거 같아요. 진짜 이해는 머리로만 하는 게 아니라 손으로, 발로, 온몸으로 부딪힐 때 시작된다는 것.
아...
특히 만들어보는 행위야말로 우리가 어떤 텍스트나 개념을 가장 깊이 있게 탐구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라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읽기만 할 때는 안 보이던 것들이요.
그렇죠. 읽기만 할 때는 보이지 않던 수많은 질문과 모순, 그리고 더 깊은 의미의 층들이 직접 무언가를 만들어 보려고 할 때 비로소 우리 앞에 모습을 드러내는 거죠.
익숙한 개념을 낯설게 보고 당연한 것들에 질문을 던지는 과정이었네요. 청취자분께서는 너무나 익숙해서 더 이상 질문을 던지지 않게 된 개념이나 이야기가 있으신가요?
음...
어쩌면 매일 사용하는 단어일 수도 있고 늘 흥얼거리는 노래의 한 구절일 수도 있겠습니다. 만약 그것을 글이 아닌 그림으로 혹은 음악이나 다른 형태로 직접 표현해야 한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과연 어떤 새로운 질문과 마주하게 될지, 어떤 예상치 못한 탐구의 여정이 시작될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